프리미어리그에는 수많은 전설이 있죠. 미드필더로 통산 177골을 넣으며 EPL 득점 순위 5위를 차지한 미들라이커 프랭크 램파드, 여러분도 다들 아시는 박지성의 팀 동료. 기행을 일삼으며 악동이라고 불렸지만 축구 실력에는 누구도 돌을 던지지 못하죠. 208골으로 EPL 득점 순위 2위 웨인 루니, 3위는 현역이네요. 손흥민의 팀 동료죠. 잉글랜드 엘리트 공격수 계보를 잇는 해리케인입니다. 187골을 기록하며 공동 3위네요. 그렇다면 그 위에는 누가 있을까요? 88년부터 06년까지 뛰었는데 대한민국에서 프리미어리그가 유행한 것은 박지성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진출부터였으니까 우리에겐 익숙한 이름이 아닐지도 모르겠네요. 프리미어리그 통산 최다 득점자는 총 260골을 기록한 앨런 시어러인데요. 이 앨런 시어러가 최근 경기에서 교체에 불만을 품고 감독에게 화를 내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칭찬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콘테 감독에게 항의하는 모습을 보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완벽히 이해한다. 저건 손흥민에게 좋은 일이다. 그는 교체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골에 대한 집념이 남아있었다. 저런 식으로 교체되어 나가는 것은 골게터로서 무척 자존심 상하는 일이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행동에 대해서 옳은 일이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실제로 시어러 선수와 손흥민 선수는 선수 커리어가 무척 닮아있죠. 시어러 선수는 사실 플레이 스타일만 놓고 본다면 몸싸움이 강하고 박스 안 마무리가 강한 해리케인과 더 흡사한데요. 그래도 축구 선수로서의 행보만 본다면 손흥민 선수와 무척 닮아 있습니다. 일단 두 선수는 둘 다 수렁에서 팀을 끌어올린 영웅이죠. 토트넘은 실제로 중위권에 계속 머무르면서 베일, 모드리치 같은 선수들을 육성해서 빅클럽에 파는 셀링 클럽이란 별명이 있었죠. 최근에 들어서야 빅식스라고 불리며 잘해졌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전력이 강해진 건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고 나서부터입니다. 블랙번 로버스는 애초에 프리미어리그 구단도 아니었죠. 2부 리그였는데 잉글랜드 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앨런 시어러는 이 팀을 승격시키고 단 3년 만에 프리미어리그를 우승시킵니다. 그 시즌 시어러는 해당 시즌에만 34골이나 기록하며 단일 시즌 최다골 기록을 가지고 있죠. 이것만 봐도 어느 정도 비슷한 구석이 있는 선수들인데 그 둘이 정말 닮은 점은 빅클럽의 오퍼를 마다하고 팀에 충성한다는 점입니다. 블랙번, 뉴캐슬 등의 중하위권 구단에서도 꾸준히 득점 세례를 한 시어러는 레알 마드리드를 포함한 수많은 빅클럽이 오퍼를 다 걷어내고 팀의 영웅으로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합니다. 손흥민 선수도 그렇죠. 최근 레알 마드리드 오퍼는 전부 거짓말이다 하는 잡음이 들리는 것 같은데 제가 알아본 결과 21년도에 분명 레알 마드리드에서 에이전트를 통해 접촉이 있었던 건 사실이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손흥민 선수 또한 빅클럽의 오퍼를 연달아 거절하고 팀에 머무는 선수지요.
이러한 이유에선지 시어러는 22년도 올해의 팀의 손흥민 선수를 뽑았고 호의적으로 발언해왔죠. 정확히는 모르지만 동질감에서 나온 호의가 아닐까 하고 많은 전문가들은 추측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손흥민 선수와 시어러 선수의 평행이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일 하나 꼭 생기실 겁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